수분 감지 테스트, 이게 배터리 매니저에 들어갈 건데 수분 감지 테스트를 어떻게 할 거냐. 일단은 아두이노가 지금 이제 컴퓨터로부터 전원을 받고 있긴 하지만 이게 나중에는 그 충전기, 실제 충전기를 꽂으면 그 regulator를 통해서 12V로 변환돼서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. 그럼 얘가 전원이 있겠죠. 그래서 이걸 구현한 거고, 이 전원 중에 이제 5V를 뽑을 수 있거든요, 아두이노. 그 5V를 이렇게 pull up 시켜 놓습니다. 아날로그 입력 지금 하나에다가 pull up 시켜 놨고, 요 pull up 시켜 놓은 거 보면 pull up 시켜 놓은 거를 거기 아날로그 지금 A1에서 읽고 있거든요. A1에서 읽으면 pull up 시켜 놨으니까 1023이 나오거든요. 만일에 여기 이제 요 입력단 하나하고 요 그라운드단 하나가 이제 배터리 그 뭐냐 꽂는 부분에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배터리 쪽에 만일에 수분이 있으면 여기 둘 사이에 저항, 아주 낮은 저항이 뭔가 낄 거잖아요. 그 끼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지금 나오는 1023이 아니라 이 1023보다 낮은 값이 측정이 되겠죠. 그러면 이게 1023이 안 나오면 이제 수분이 좀 있다. 그러니까 충전하면 안 좋다. 이런 거를 경고 줄 수 있게끔 할 건데, 일단은 보면 이걸 쇼트 시키면 아마 빵이 나올 겁니다. 빵이 나오죠. 빵이 나오고 다시 떼면 지금 pull up 상태이기 때문에 1023. 옆에 물을 준비했는데 물에다가 이제 넣어 볼게요. 물 자체, 이건 수돗물이거든요. 수돗물 자체는 이씨, 뽑힌다. 수돗물 자체가 저항이 얼마나 되냐 알 수가 있습니다. 넣으면 480 정도 나오네요. 480, 470 떼면 다시 1023. 여기다 이제 만일에 소금물, 바닷물일 수도 있잖아요. 바닷물을 가정해서 소금만 진짜 짤 것 같아. 그래서 잘 녹여. 녹여, 녹여, 녹여. 좀 더 넣을까? 완전? 완전 소금물. 어우.
이럴 때 이제 아까 그냥 수돗물일 때 470이었는데 지금 보면 130으로 떨어지죠. 하여튼간 물이 있다는 걸 감지하기 위해서는 한 500 이하로 떨어지면, 사실 1023만 안 나와도 조금 물이 있는 건데, 하여튼간 그런 거를 감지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배터리 선에 딱 꽂았을 때 아주 간단하게 수분 감지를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